그만큼 끼도 많고 재능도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평균적인 시선, 편견 그런 거를 자꾸 깨트리려고 하나 봐.
올해는 좀 어때요, 이분?
근데 상반기에만 조심하면 돼. 입 조심, 말 조심, 그냥 조용히 하면 돼.
근데 김희철 씨가 학폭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한 거예요.
응. 해놓고도 욕먹었네. 자숙해야지 뭐. <laughs> 해명할 것도 없어 그거는.
음, 아, 결혼은 안 할까요?
조용히 있어야 돼 그냥. 응. 난 결혼은 해도 한번 갔다 온다고 보여지고. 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제가 오늘 사주 하나 가져왔거든요.
<laughs> 네. 네.
사주 한번 봐주세요.
네.
어때요?
왜 이렇게 개또라이를 줬어? <laughs> 사주를.
죄송합니다.
개또라이 아니면 천재지. 근데 두 개 다 있네. 얘는 조금만 더 갈고 닦지. 완전 천재성도 띄는 앤데. 근데 하나 나사 빠진 애 있지. 그래서 천재가 못 됐다.
아, 나사가 빠져서?
근데 이게 노력하면 되는 것도 있어. 되는 걸 너무 잘 알아. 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1 더하기 1을 하면 2라는 걸 아는데 얘는 3까지 아는 애야.
네. 오, 그래요? 그 정도로 존재해요?
공부머리라기보다는 왜 생활에 그런 잔머리? 근데 그걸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하다고 스마트하다고 보는 거지.
그래요.
그래서 요상한 데 꽂혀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평균적인 시선, 편견 그런 거를 자꾸 깨트리려고 하나 봐.
어,
그리고 끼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람들의 인복도 많아요. 자기가 사람들을 좋아하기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자기를 좋아하게끔 만들어요.
음,
그만큼 끼도 많고 재능도 많고 여러 다방면으로 뭐 다재다능하다고 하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은 진짜 예술적으로 풀어 먹어야 되는 사람들.
어,
그림을 그린다거나 음악을 한다거나 춤을 춘다거나 진짜 예술적인 끼.
올해는 좀 어때요, 이분?
근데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상반기에만 조심하면 돼. 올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입 조심, 말 조심, 행동 조심, 사람 만나는 거 조심, 돈 쓰는 거 조심, 어떤 장소 가는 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자숙생활 해야 되는 거지. 뭐 재진게 있다라면 더 자숙생활 해야 되는 거고.
선생님 말씀대로 지금 상반기에 뭔가 일이 터졌어요, 이 사람이. 좋은 식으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게 좀 안 좋게 좀 시선이 비춰졌거든요.
그냥 조용히 하면 돼. 그랬잖아. 아까 자숙해야 된다고.
아, 그래요?
생일달 조금 플러스해서 한 7월 달까지만 조심하면 그나마 좀 잠잠해지고 다시 조금 조금씩 깔짝깔짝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성운은 좀 어때요, 이분?
많아요. 여자가 많은 거랑 정말 내 사람, 내 이성으로 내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다르거든요.
네. 그래요?
여자 사람은 많아요. 남자 사람도 굉장히 많아.
이분 나이가 좀 있으신데 결혼은 안 할까요?
난 결혼은 해도 한번 갔다 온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자기가 아 이렇게 해도 결혼 생활 못할 것 같으니 안 가는 것도 있어.
이분 인간관계 같은 거는 좀 좋은가요?
되게 오지랖 넓은 사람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런 사람으로 보여.
아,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섬세해요. 하물며 내가 피디님 오늘 까만 양말 신었네? 어제는 하얀 양말 신었잖아.
아 진짜 굉장히 디테일하네.
그런 거 있지. 어찌면 무섭지.
그러니까 이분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 볼게요.
네.
이분 가수 김희철 씨.
슈퍼주니어?
네, 근데 김희철 씨가 학폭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한 거예요.
응.
학폭이 안 좋다는 거를 얘기를 한 건 맞는데 막 거기에 막 개새끼 막 씨발 막 그런 욕을 섞어가면서 네, 수위 조절인가 봐요.
응, 응. 수위 조절을 못했구나. 해놓고도 욕먹었네. 좋은 소리 해놓고 욕먹었네.
그러니까요.
자숙해야지 뭐. <laughs> 해명할 것도 없어 그거는. 조용히 있어야 돼 그냥.
앞으로도 이런 말 가진 논란 같은 게 또 터질까요?
있을 것 같아.
앞으로.
나이 들면 들수록 그게 더 명확해지고 정확해지거든. 자기 인지도도 있기 때문에 그거만큼 자기의 말이 힘이 실린다는 것도 본인도 분명히 알아요. 그만큼 계산도 이 사람이 안 할 것 같아? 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거 이만큼 잠잠해질 거다. 더 크게 되겠다. 알죠?
김희철 씨가 이웃에 나와요. 거기 나와서 아, 나 결혼하고 싶다. 결혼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laughs>
누구 어떤 여자랑 누가 결혼할 건데. 이 사람도 되게 금사빠기네. 하지만 그게 오래 가지 못하니까 결혼까지 못 가는 거지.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굉장히 많았을 거야. 정말 이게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딱 드는 순간이 어느 한 포인트일 거 아니야. 그 포인트를 넘고 싶은데 아, 점을 찍고 끝나버리는 거죠.
앞으로 좀 조심해야 될 점 한 가지 얘기해 주시고.
나는 약간 전립선 이쪽이 좀 약해 보이긴 해요. 뭐 지금 아파서 큰 병이 생긴다는 거 아니고 기능 저하로 잡히기 때문에 관리하셔야 됩니다.